올리브유 뚜껑 여는 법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화살 표시 같은 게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? 네, 이 화살 표시 있는 데에다가 뭐 날카롭지 않은 집에서 쓰는 그런 칼이나 뭐 수저 포크 같은 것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딱 하고 올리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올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손잡이처럼 이렇게 뾰로록 하고 잡아당기면 튜브처럼 이렇게 올라오거든요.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열고 나서 네, 드레싱 같은데 아니면 뭐 드실 만큼 이렇게 뿌리고 나서 다시 뚜껑을 돌돌돌돌 잡아서 딱 닫아 놓으시면 끝이에요. 어렵지 않죠? 네, 이렇게 뚜껑을 닫아 놓고 쓰시면 됩니다. 음.